자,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어, 공동 기도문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공동 기도문 자 보시면서 자 같이 아, 기도문 읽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지금까지 풍성한 은혜로 우리 가정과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넘치도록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 가정과 교회가 청지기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며 말씀으로 양육을 잘 받으며 복음 안에서 땅끝까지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일학교가 말씀 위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든든히 세워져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다음 세대로 잘 자라나게 하시고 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맡은 영혼들을 잘 가르치고 돌보는 성령 충만한 교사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기적과 감사의 고백이 날마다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주위에 흘려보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또 은혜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 앞에 또한 찬송하며 기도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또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찬양했던 십 구역, 십일 구역, 십이 구역의 모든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연로한 어른들이 많이 계시지만 하나님이여, 연로한 중에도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찬송할 때에 하나님 그 심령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의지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여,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셔서 하나님 예배드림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 응답이 있도록 주님 그 삶을, 그 가정을, 하나님 행하는 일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함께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는 또 기도하는 우리 온 성도들 하나님 뚫어주시고 인도해 주시옵긴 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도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셔서 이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는 하나님 작년과는 다른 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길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자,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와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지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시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의 이름을 세상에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고 속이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어, 본문의 내용은 여리고성 전투에서 어, 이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아간의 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을 쉽게 무너뜨렸습니다. 한 사람의 부상자도 없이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의 두 번째 성이었던 아이성 전투에서는 그 아이라는 말 자체가 히브리어로 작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말하고 똑같은 의미, 비슷한 의미인데 아이성이라는 말은 작은 성이다 이런 말입니다. 작은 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예상치 못하게 이스라엘의 군사 삼십육 명쯤 죽게 되고 전쟁에서 패하여 도망해왔다라는 겁니다. 여리고성과는 비교 안 될 만큼 작은 성이었던 아이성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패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데, 첫째는 그들이 교만한 마음 때문이었기 때문에 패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서 보면 정탐꾼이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하면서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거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합니다.
이 보고에 따라 백성 중에서 삼천 명만 전쟁하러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삼천 명만 그렇게 올라가서 전쟁을 시작을 했는데, 이것은 전쟁의 주체가 자신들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삼천 명으로도 충분히 이 작은 성, 어, 뭐 몇백 명밖에 살지 않는 저 성을 우리가 충분히 정복할 수 있다라고 교만한 마음, 교만한 생각을 그들이 가졌다는 거예요. 이 정도쯤은 우리가 하나님 도움 없어도 이 정도쯤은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그 생각이 결국 아이성의 전투에서 실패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교만한 마음을 가지게 된 원인은 육 장에서 그들이 견고한 성이었던 여리고성을 너무 쉽게 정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정복한 사건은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전략이 좋았다거나 이스라엘 백성이 싸움을 잘해서 여리고성을 정복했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게끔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자신들의 영담이 되는 것처럼, 마치 자신들이 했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의 능력으로 정복한 것처럼 착각하면서, 그러면서 여리고성을 우리가 정복했기 때문에 여리고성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아이성 정도라면, 우리가 이 정도쯤이라면 우리가 충분히 몇천 명만 가도 충분히 우리가 그 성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성쯤이야, 이 정도쯤이야 라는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에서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는 교만하면 무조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쉬운 길이라도 교만하면 그 쉬운 길에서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넓은 길이든 아무리 편한 길이든 교만하면 사단이 교만한 자를 절대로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줄로 생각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만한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한 이유는 이게 진짜 이유인데 뭐냐면 죄 때문에 패했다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이건 하나님께 속한 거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의 아간이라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이 명령을 무시하고 거역하고 전리품 중에 일부를 자기 집에 숨겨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간은 이스라엘의 군대가 약 육십만 명쯤 되는데 육십만 명 중에 나 한 명 정도쯤이야, 괜찮지 않겠나 라고 하는, 나 하나쯤이야 라는 마음으로 모두가 다 순종하는데 나 한 사람 그냥 좀 뭐 금덩어리 하나, 외투 하나 이렇게 내가 숨긴다고 뭔 일이 생기겠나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신앙생활에서는 교만하면 실패합니다. 또 하나는 죄와 타협하게 되면 무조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안에 숨은 죄가 있을 때 그들에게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 보호하시는 능력을 하나님은 거두셨습니다. 이스라엘에 나아가는 길에 나타난 능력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와는 절대로 함께하지 않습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 없으신 하나님께서 죄와 함께 일할 수 없기 때문에 죄가 들어오면 하나님은 도와주는 일을 멈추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멈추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와 같은 역할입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의 손이 되고 주의 발이 되어야 될 사람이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면, 죄 오염이 되면, 그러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통로가 되지 못합니다. 내가 주의 손이 되고 주의 발이 되고 싶지만 내가 죄 오염이 되면 주의 손이 되지 않습니다. 주의 발이 되지 않습니다.
죄는 실패와 아픔을 가져옵니다. 죄가 완전히 해결되기까지는 하나님의 응답은 절대로 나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죄가 들어와 있지 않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날마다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생각나는 죄가 있다면 빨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의 은혜로 죄 용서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죄가 들어오면 실패한다는 것. 그러니까 죄 문제를 해결해야 이 실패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간 한 사람 때문에, 아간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예상치 못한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간 한 사람의 숨은 죄 때문에 지금 아무런 죄도 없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지금 이스라엘의 군사 서른여섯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적들 앞에서 등을 보이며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보이는 사람이 없다고, 아무도 보고 있는 사람이 없다고 우리는 쉽게 아이고 나 하나쯤이야, 나 한 사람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굉장히 무서운 생각입니다. 보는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누구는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누구는 계신가? 하나님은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죄와 타협하는 삶을 우리가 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 삶을 살았다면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가 있다면 회개하면 주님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아, 죄를 회개하고 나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힘들어지고 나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힘들어지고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지역이 힘들어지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오히려 반대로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정이 복을 받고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가 복을 받고 나 한 사람의 순종 때문에 이 지역이 복을 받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믿음에 결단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상치 못한 실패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성공적인 삶을 살기는 하지만 생각지 않는 그런 실패가 우리를 찾아옵니다. 찾아올 때 실패가 찾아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패가 오면 그 실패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장로들, 이스라엘 대표자들 불러놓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예상치 못한 실패가, 전혀 이거는 실패할 일이 아닌데 실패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때 낙심하고 어떻게 내 인생이 이럴 수 있는가 이렇게 실망하기보다 내게 어려움이 왔을 때 그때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내 인생에 왜 이런 실패가 왔을까? 내가 왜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혹시라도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내가 이 두 마디를 했는데 하지 않았는지, 나 하나쯤이야 괜찮겠지라는 마음으로 보는 사람 없다고 내가 죄와 타협하는 삶을 살지 않았는지, 그리고 그 정도쯤이야, 이 사람 정도쯤이야, 이, 이 문제 정도쯤이야 라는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 없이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이 두 마디가 내 입에, 내 마음에 있었는지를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실패가 왔을 때 빨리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 그 실패를 돌이킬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점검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듣기 시작할 때 아이성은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했을 때 아이성을 정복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없이도 내가 할 수 있겠다 생각하는 그 모든 생각 자체가 다 위험한 생각이고 교만한 생각입니다. 이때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 뭐 그냥 살아왔던 거 아닌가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지 않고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가 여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아무리 사소한 문제라도, 아무리 작은 문제라도, 아무리 큰 문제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겁니다. 아이성이라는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 내 마음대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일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임금에게 술을 따르면서 있다가 얼굴에 수색이 없는 것이 왕에게 들켜서 왕이 너 평소하고 다르게 왜 얼굴에 수색이 없냐? 얼굴이 왜 근심이 있냐? 이야기할 때 그냥 대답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묻는 말에 그냥 대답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대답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작은 문제라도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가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더라도 실패의 원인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찾고 하나님 앞에서 빨리 돌이키고 하나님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 혹시라도 어제 하루 지나면서 어제 하루 지나면서 정말 이렇게 어제 어, 큰일이 있었는 상황도 있겠지만 어제 별일이 없어서 이 정도쯤이야, 뭐 나나쯤이야 이런 말, 마음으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속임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삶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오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내 인생을 맡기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내 귀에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내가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이 하루를 살게 해 주시옵소서. 위에서 우리 자신을 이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며 같이 한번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이 나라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옵소서. 위에서 같이 한번 기도하고, 그리고 어, 특별히 또 몸이 연약한 성도들, 정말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인도해 달라고 위에서 같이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좀 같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